사람들은 누구나 복받기를 소원합니다. 성공하고 형통하고 건강하고 장수하고 출세하고 그리고 번창하는 것 모두가 소원합니다. 자, 복을 소원하는 것 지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 정말 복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불에도 복, 베개에도 복, 문짝에도 복, 수저에도 복, 뭐 새겨놓고 복을 사모하지요. 여러분, 한국 사람의 음식 문화 중에서 찌개를 좋아하는 이유를 아십니까? 왜 한국 사람들이 찌개를 좋아할까요? 복을 복을 끓기 때문이랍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는 한마디로 무슨 종교예요? 복의 종교예요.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들이 소개되어져 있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사람에게 가장 먼저 주신 것이 복이었습니다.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즉, 그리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다음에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주셨습니다. 자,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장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그랬어요. 우리 짧은 두 구절 속에 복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온 줄 아십니까? 다섯 번이나 나왔습니다. 다섯 번이나 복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축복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만 국한된 약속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갈라디아서 삼 장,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는 것을 알래요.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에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믿음이 있는 사람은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 자가 되었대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으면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은 곧 내게 주신 축복의 약속인 것이지요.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은 크게 네 가지였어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너는 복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할 것이다. 이 네 가지 축복의 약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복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복받은 비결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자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니까 말씀대로 갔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예배 중심의 삶을 삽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거부가 되었습니다. 백 세에 이삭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백칠십오 세까지 평안하게 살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브라함의 족보를 보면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습니다. 이삭은 에서와 야곱을 낳습니다. 야곱은 열두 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근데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형성하는 그런 복된 자손들이 되어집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약속하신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과 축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말씀대로 아브라함은 복이 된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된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도 역시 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복. 자, 십구 절 마지막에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선포합니다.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 복이 어떤 복이었습니까? 우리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전에는요, 열매가 없었다는 거예요. 포도나무, 감람나무, 열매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부터는 복을 주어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자, 학개서의 주제가 무엇이냐면 성전 건축입니다. 학개서의 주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하다가 돌아와서 그들이 제일 먼저 한 것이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많은 방해가 있었고 어려움이 닥치게 되어지자 그들은 성전 재건 공사의 작업을 중단해버립니다. 자그마치 십사 년 동안이나 중단해버립니다. 그때 학개 선지자가 나타나서 성전 재건 작업에 대한 그 착수를 독촉하게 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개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다시 일어나서 성전 재건 작업을 시작하여 성전을 완공하게 되어집니다. 그 수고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오늘부터 복을 주시겠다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자, 성전 건축은 그 자체로 더할 나위 없는 큰 축복입니다. 학개서 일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축을 통해서 기뻐하시고 큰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성전이 필요 없는 시대가 있었어요. 예? 성전이 필요 없는 시대가 에덴 동산의 시대였어요. 그곳에서는 언제든지 주님을 만날 수 있었고 어디서든지 주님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그곳에는 죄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인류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따먹어 버립니다. 그래서 부끄러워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끄러워하는 아담과 하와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가죽 옷은 짐승이 희생당함으로 말미암아 만들어진 옷이 바로 가죽 옷입니다. 그런데 그 가죽 옷은이요, 우리의 죄 때문에 희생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하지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자, 가죽 시대가 지나고 가죽 시대가 지나고 그 다음에 돌단 시대가 이어지지요. 돌단. 노아도 제단을 쌓습니다. 아브라함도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야곱도 제단을 쌓습니다. 그 다음에 성막 시대로 들어가요. 성막 시대. 성막은 말 그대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천막으로 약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성전 시대로 들어가지요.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헤롯 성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약시대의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어요. 성막에서만 하나님을 만나고 성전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성전에 대한 개념이 바뀌어지게 되어져요. 예? 성전에 대한 개념이. 예수님은 자기 몸을 가리켜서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육신, 자기의 몸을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 몸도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예수 믿는 우리, 우리의 몸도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약시대에 와서 성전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넓어진 것이지요. 예수님의 몸도 성전, 우리의 몸도 성전, 예배당도 성전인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구약시대의 성전과 오늘날 교회는 똑같지 않아요. 여기는 지성소, 여러분들이 앉은 곳은 성소, 밖에는 성전뜰, 이렇게 구분되어 있지 않아요.
자, 구약시대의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지만 지금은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고 어느 곳에서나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자, 이 세상에서 예배당보다 더 귀하고 복된 곳은 없습니다. 자, 예배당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구령사업에 힘쓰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후손에게 복을 끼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성전 건축에 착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주변에 살고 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합니다. 그 방해에 부딪혀서 기초만 놓은 채 다리오 왕 이 년까지 십사 년 동안 성전 공사가 중단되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사 년이 흘러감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했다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황무한 채로 내버려 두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자기들의 집을 짓고 자기들의 집을 꾸미는 일에는 얼마나 열심을 냈는지 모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전을 황무케 둔 그대로 그들의 삶을 황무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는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말씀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여러분, 만군의 하나님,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지 아니하시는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윤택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축복의 문을 닫아버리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것을 거두고 싶었지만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은 것을 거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농사 기술이 부족해서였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의 노력과 열심이 부족해서였습니까? 아닙니다. 그 원인이 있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폭풍과 곰팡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폭풍으로 곰팡으로 우박으로 치셨기 때문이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학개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백성들을 향해서 그대로 선포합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자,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소위를 살펴보고 철저하게 깨닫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중단했던 공사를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공사가 재개된 지 사 년 만에 성전 건축은 완공되어지게 됩니다. 무려 몇 년 걸렸습니까? 이십 년 걸렸습니다. 이십 년 만에 성전 재건 작업이 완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오늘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오늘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 나와요. 십오 절에 이제 청컨대 너희는 오늘부터, 십팔 절 말씀에도 너희는 오늘부터, 그리고 십구 절 끝부분에 보면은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렇게 오늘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이 나옵니다. 이 오늘은 대단히 중요한 오늘입니다. 의미가 깊은 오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송두리째 바뀌게 되어진 오늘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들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자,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성전을 황무하게 두어버린 채 자기 집에만 열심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학개 선지자가 선포한 그 말씀을 듣고 돌이켰습니다. 여호와의 전지대를 쌓기 시작합니다. 돌 위에 돌이 얹어지기를 시작합니다. 이런 가시적인 변화와 아울러서 더 중요한 변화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마음이 변한 것입니다. 삶의 태도가 바뀌게 된 것입니다. 부정한 마음이 거룩한 마음으로 바뀌게 되었고, 자기 중심적인 삶의 태도가 하나님의 중심적인 삶의 태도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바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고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닫혔던 하늘의 문을 활짝 열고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와 같이 엄청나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까? 왜 갑자기 그들은 십사 년 동안 방치되었던 성전을 다시 건축하겠다고 다시 시작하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내리신 폭풍이 그들을 바꾸신 것입니까?
재앙이 바꾼 것입니까? 우박이 바꾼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정적인 마음을 거룩한 마음으로 바꾸어 놓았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이었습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뒤집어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예리한 검과 같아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합니까? 어떻게 순종하지요? 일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일 장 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랬어요. 여러분, 한결같은 반응이 무엇이었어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와 모든 백성들이 학개 선지자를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라고 인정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스룹바벨, 여호수아 모든 백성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시작합니다. 그들이 성전 공사를 시작한 때가 언제였습니까? 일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일 장 십오 절 시작. 그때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이십사 일이었더라. 여러분, 유대인의 원력으로 유월 이십사 일은 추수 때입니다. 자, 육신적으로 매우 바쁜 때였습니다. 그러나 그 바쁜 것이 그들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일에 몰두합니다. 그리고 시작한 지 사 년 만에 완공합니다. 그 후 어떻게 되었습니까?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내일부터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오늘부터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내일이 아닙니다. 항상 오늘입니다. 하나님의 전환점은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축복의 문을 활짝 여시겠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달라질 것입니다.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흘러 넘치는 그런 복된 삶이 펼쳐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창고에는 곡식 종자가 넉넉하게 될 것입니다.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오늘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오늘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오늘이 바로 오늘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은 인간의 노력만으로 얻어지는 것 아닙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은 그냥 하늘에서 쏟아지는 것 아닙니다. 인간의 수고와 대가가 있어야 합니다. 눈물로 씨를 뿌려야 기쁨으로 단을 거두어서 돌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가 없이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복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것은 대가를 지불하는 것입니다. 헌신과 수고를 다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물질의 축복을 말씀할 때마다 모든 말씀에 인간의 수고와 헌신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질의 축복보다 비교할 수 없는 우리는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축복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감사하게도 구원의 축복은 우리의 어떤 대가를 요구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근데 그 믿음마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은혜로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신 것입니다. 자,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은 몇입니까? 칠. 또요. 자, 여러분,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은 구라고 답하신 분들은 더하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를 하신 분입니다. 자, 일 더하기 이는 삼, 삼 곱하기 삼은 구. 그럴듯하지요. 그런데 정답은 아닙니다. 수학의 원리가 있습니다. 더하기와 곱하기가 함께 나오면 무엇을 먼저 하라? 곱하기를 먼저 하는 것입니다. 곱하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은 육, 더하기 일은 칠, 답은 칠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수학에도 원리가 있는 것처럼 축복에도 원리가 있습니다. 어떻게 살면 복을 받을까요? 말씀대로 살면 복 받습니다. 말씀대로 살면 복 받습니다. 말씀대로 돌고 외쳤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고, 말씀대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담궜다 꺼냈더니 나병이 깨끗해졌고, 말씀대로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었더니 물이 포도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순종일수록 더 큰 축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동안 하나님의 일은 멀리하고 육신의 일만 힘쓰셨다면 오늘부터, 오늘부터 돌이켜서 하나님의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힘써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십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서 이제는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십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변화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야 합니다. 말씀 듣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겠다고 결단하는 오늘이 여러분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이 말씀이 예배당 건축에 헌신하고 수고한 여러분들 모두에게, 오늘부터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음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